몸이 좋으니까 그렇다. 아니 그냥 막 선생님. 거의 한 30분 조금 가지러.
아, 이거, 순서가요? 오, 색깔이.
구론산, 구론산.
네, 구론산.
야, 칵테일 같네, 칵테일.
야, 규진이는 갔냐?
규진이 왔어요?
아, 규진이 왔었는데. 아, 나 규진이 있는 줄 알았어.
뭐 벌써 왔어.
26.27km 완료.
그래서 이렇게 해서 자, 하나 둘 셋 하면 화이팅.
아,
자, 예. 자, 위로. 오케이. 자, 하나 둘 셋 화이팅. 와. <laughs> 자, 출발. 자, 가자.
네.
아, 그래?
그래서 약간 질러 오는 길이에요.
아, 화장실.
저 화장실 저기 있어요.
오케이, 오케이.
저기서 사진 하나 찍을까? 여기도 한강공원 보이는데 올라가서?
그럴까? 그럴까? 올라가서?
올라가야 되나? 잘 몰라요. 왠지 옆에서 사진 하나 찍어야 될 것 같은데.
그러네. 자, 예, 완, 꼬리, 꼬리. 7.61km. 딱 여의도 한 바퀴 돌았습니다. 이 모양이, 딱 여의도 모양이 딱 이게 돌았을 때, 이 모양이 이제 군고구마 닮았다 해서, 예, 고구마 코스라고 불립니다.
안녕하세요.
유튜브 하시나요?
예. <laughs> 오늘은 이제 러닝을 하러 왔는데 여기 수원에 와 있습니다. 서호공원이라는 곳인데 여기 아주 아름다운 소리를 내면서 저기 호수 위에 이렇게 둥둥, 예, 그러면서 오늘 LSD를 할 예정인데 오늘 30km를 목표로 했다가 일단 오늘 한번 컨디션을 보면서 지금 대회가 한 2주 정도 남았습니다. 그래서 컨디션을 보면서 네, 자, 10km마다 좀 컨디션 체크하면서 이제 달릴 예정입니다. 오늘 얼마나 뛸 수 있을지 한번 뛰어보겠습니다. 화이팅!
아, 진짜.
아, 좋다. 근데 시원하다.
아, 반 왔네. 30km 하겠는데?
근데 뛴 만큼 더 가야 되는 거잖아.
아, 네, 여기까지 왔으니까.
뛴 만큼.
<laughs>
근데 내 와이프는 그런.
지금 어느덧 23km, 이제 한 7km 남았습니다. 이제 다리에 좀 피로가 좀 오기 시작했는데 그래도 한번 오늘 목표한 대로 한번 끝까지 달려보겠습니다. 화이팅!
화이팅!
그래도 여기 수원의 서호천이라는 곳인데 뛰기가 좋네요. 이 길도 잘 돼 있고, 예, 차도 그렇게 많이 또 안 다니는 것 같고, 예, 그래도 아침 일찍 나와서 뛴다면, 예, 러닝하기 좋은 코스인 것 같습니다. 3km, 2km, 1km 완료.
여기서 1시간을 더 해야 된다고?
<laughs> 1시간 하고도 2km 더.
와, 진짜 할 수 있을까? 와, 진짜 할 수 있을까?
<laughs> 아, 이 정도 왔으면 할 수 있습니다.
와, 근데 나 25부터 도저히 못 뛰겠더라.
25부터?
너 아니었으면 멈췄을 거야.
아, 진짜? 또 우리가 좀 중간중간 좀 보급을 하면 좋겠는데 그것도 좀 안 됐다 보니까.
와.
아, 그래도 아이고, 수고하셨습니다.
와. 와.
이렇게 해서 30km, 네, 30.08, 30km LSD 완료.
완료.
상이요? 네, 너무 지쳤는데요.
지금 현재 오늘 LSD 현재 12km 통과했습니다.
파이팅!
화이팅! 오늘 30km 채울 수 있을지 그래서 달려보겠습니다.
전 잘 모르겠어요.
<laughs> 지금 현재 상태 어떠신가요?
상태요? 매우 힘든데요?
아, 그래요? 그래도 여유 있어 보이는데요.
아, 여유요?
아, 네.
여유는 만들어야죠. 없어도 만들어야죠.
와, 멋지십니다.
영혼이 없어요.
<laughs>
맞죠, 맞죠.
아, good. 자, 지금 현재 25km. <laughs> 현재 25km 통과. 나머지 5km 파이팅!
힘들어요.
<laughs> 뭐라고요?
힘들어요. 무릎이 아파요.
<laughs> 그래도 뛰는 겁니다. <laughs> 가자.
가자. 가자, 가자.
5km 남았다. 자, 이제 1km.
1km.
1km. 자, 30km, 30km 성공.
성공.
지금 어떠신가요?
무릎이 멀쩡했으면 좋겠어요.
예. 아, 우리,
다다음 주까지.
예, 다다음 주까지 더 안 좋아지는? 안 좋아지는 건가요?
아니야, 아니야. 회복 잘해야죠.
예, 회복 잘해서, 예, 다다음 주 JTC 마라톤 무사히 완주할 수 있도록, 예, 오늘에서 30km LSD 완료.
파이팅.